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믿는 자들의 걸음에 하나님께서 늘 동행해 주시며 함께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성령으로 인해서 때로는 죄로 탄식하고 또 부르짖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기쁨이 있어서 오늘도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또 우리의 삶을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원하옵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걸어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옵소서. 부족한 우리를 주의 성령이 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강건케 하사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이겨나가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은혜에 감사하는 그런 삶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성경 말씀 신약성경 249면 로마서 8장 1, 2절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신약성경 249면입니다. 로마서 8장 1, 2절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아멘. 네, 지금까지 우리가 로마서 7장까지 본 내용은 그렇습니다. 인간은 죄에 대해서 이길 힘이 도무지 없다. <laughs> 인간의 힘으로는 죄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아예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로마서의 6장, 7장을 넘어오면서 율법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하고 의로운 거룩한 법인데 그 법을 통해서 우리 자신이 율법을 지키려고 하다가 보면 인간은 처절하게 본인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만약에 율법이 없으면 우리가 죄인인 줄 알지 못하는 거죠. 그 알지 못하면요, 그게 여러분 내가 죄인이지를 알지 못하는 것이 지옥 가는 죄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오늘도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죄인인 줄을 모릅니다. 여러분, 죄 중에 가장 큰 죄가 자기가 죄인인 줄 모르는 죄인이죠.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두 명의 강도가 좌편에 우편에 있었죠. 그죠? 근데 여러분, 그 좌편에 우편에 있는 강도가 한편 강도만 구원받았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은 그 로마의 군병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 예수님 원래 죄가 없어요. 자기들이 알아. 근데 좌편에 우편에 있는 두 죄인은 강도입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 다 강도짓을 했기 때문에 두 사람 다 확실한 죄인은 맞습니다. 근데 그 두 죄인 중에 한 사람은요, 예수님이 죄 없다는 <laughs> 사실을 알고 있었고 한 사람은 그것도 몰라요. 근데 한 사람은 너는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고 구원받았고 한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자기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는 것은요, 예수님을 만나거나 아니면 구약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법, 계명을 딱 보면 우리는 죄인이라는 사실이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요, 저와 여러분이 몸부림을 칠 수밖에 없죠. 바울은 어렸을 때부터 여러분 가말리엘 문화에서 율법을요 어릴 때부터 달달 외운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인데 율법을 가지고는요 자기가 죄인이라는 걸 알기는 해도 그 율법을 본인이 지킬 수도 없고 이 율법이 인간을 구원하지 못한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7장에 올 때 뭐라고 했느냐 하면은 그 율법을 우리가 지킨다고 구원 얻는 게 아니라 여러분 내 속에는 율법을 아무리 지켜도 다 지키지도 못할 뿐더러 내 속에는요 죄가 여전히 남아있더라. 그렇게 본인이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7장 18절에 이렇게 말했죠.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내가 안다. 그 인간 속에는요 선이라는 게 아예 일도 없다. 그리고 선을 행하기를 원하는 내 마음은 있지만 그런 능력이 내게는 하나도 없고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악만 계속 행하고 있더라 하고 자기 자신이 인간 속에 들어있는 악을 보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내 속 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지만 내 지체 속에는 한 다른 법이 있는데 계속해서 하나님의 법을 위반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법에 포로, 여러분 죄의 포로가 돼서 계속 본인은 끌려가고 있더라. 그래서 자기가 탄식을 합니다. 뭐라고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여러분 이대로 가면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다. 이걸요 율법을 통해서 깨닫고 알고는 나를 구원할 자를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구원해 낼 수 있으랴 했는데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구원할 자가 누구라고요? 예수님이다. 그래서 여러분 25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7장 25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이 사망의 몸에서 구원받은 이 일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하면서 예수 믿는 사람은 딱 마음속에 갈등하는 게 있다는 겁니다. 뭐요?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아야 되는데 육신으로 하면 그게 잘 되지 않더라. 그래서 죽을 때까지 이 갈등을 우리는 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우리는요 싸워놓은 싸움, 이긴 싸움을 싸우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8장 1절 2절에 7장까지의 결론을 8장 1, 2절에 오늘 본문 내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그러므로 하는 것은요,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죄를 이길 수도 없고 이 사망의 몸에서 우리를 건져낼 자가 없는데 예수님이 우리를 십자가 위에서 건져내 주신 그 건져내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죠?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 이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한평 강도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 말씀을 듣고요, 아, 인간은 죄인이구나. 그리고 저분은 죄가 없는 분인데 우리하고 나하고 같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되었다. 이거를 아는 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 이 말은요, 나중에 뒤에 가면은 여러분 10절 보세요. 8장 10절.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그래 여러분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안에 있다. 그 말은요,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 자기를 버리는 삶. 그래서 여러분 자기 생각만 하고 살던 사람이 누구를 생각한다고요? 예수님을 생각하는 사람. 그래서 여러분 여기 지금 10절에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하는 것은요, 예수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 예수님을 생각하는 사람, 그 말씀에 붙잡힌 사람. 반대로 하면요, 자기 생각대로 사는 사람, 자기 생각만 하는 사람, 육신의 생각만 하는 사람, 그런 사람하고 정반대되는 사람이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 1절에 봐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하는 것은요, 예수님이 필요해. 여러분, 아, 나는 내 속에 들어있는 죄를 보니까 나는 이대로 가면은 사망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 지옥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 누가 나를 여기서 건져내랴.
했는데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을 딱 바라보면서 아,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세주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오늘 본문에 뭐라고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다. 저와 여러분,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확실히 필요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안 만나면요, 사람은 뭐하고 사느냐? 예, 돈 벌고, 그죠? 잘 먹고 잘 살고, 그죠? 예, 거기에 인생의 초점을 딱 맞추고 산단 말입니다. 여러분, 대부분 지금 세상 사람들은 뭐 하면 잘 사는 거예요? 돈 벌고 잘 먹고 잘 살고, 공부하는 사람은 공부에 미치고 스포츠에 미치고 뭐 이런저런에 미쳐 사는데 그건 다 자기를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딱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 예수님을 자기 인생의 구세주로 받아들이고 예수님이 없으면 나는 못 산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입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그 말은요, 여러분 사망에서 생명으로 건졌다, 그 말이 되고, 징역, 무기징역을 받은 사람이요, 무죄 선고를 받는 거나 똑같습니다. 너는 지옥행이야 하고요, 지옥에 들어가야 될 사람이 어떻게 한다고요? 무죄 방면을 해서 천국에 들어간다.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헬라어로는 우데 카타크리마 그런 말인데요. 이 사람은 죄가 없으니까 무죄를 선고합니다. 그런 뜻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원래 죄인이었습니다. 그죠? 근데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저와 여러분은요, 무죄 선고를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지은 죄와 앞으로 지을 죄까지도요, 저와 여러분은 무죄 선고를 받은 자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런 무죄 선고를 딱 받은 사람은요, 자유함을 얻습니다. 자유. 내 마음대로가 자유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자유를 누리기를 바랍니다. 자, 이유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 구원의 법이, 그죠? 천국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 그 죄와 사망의 법 밑에다가요, 여러분 율법은 저와 여러분이 죄인이다 하고 가르쳐 주죠. 그 죄와 사망의 법에서 저와 여러분을 해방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예수 믿는데 교회는 다니는데, 저와 여러분이요, 성경을 읽어보면 막 여러분 힘드는 사람이 있어요. 뭐가 힘드느냐? 자기하고 계속 싸우는 사람이 있어. 물론 싸워야 됩니다. 율법이 자기를 정죄하거든요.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laughs> 도둑질하지 말라 하니까요. 인간이 인간 본성 속에는 살인도 간음도 도둑질을 하고 싶은 욕심이, 육신의 소욕이 있어요. 그죠?
있어요. 그 있는데 율법이 하지 말라 하니까 그 율법이요 자기를 계속 터치를 해. 그러니까 여러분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 했는데 율법이 하지 말라 했는데 하면요 죄인이에요. 근데 율법은 선하죠. 그런데 여러분 율법이 저와 여러분을 정죄하기는 해도 그 율법은 의로운 겁니다. 맞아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저와 여러분을 해방시킨 게 성령의 법입니다. 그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직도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동안에는요, 그 율법의 정죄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 불안해하고 초조해하고 그럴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 안에 들어가서 자유를 누리고 기쁨을 누리고요. 그렇다고 범죄해서는 안 됩니다. 그죠? 그리고 여러분 범죄할 만한 선에 가면요, 율법이 안 돼 그렇게 해요. 여러분 터치를 합니다. 또 성령이요, 저와 여러분을 범죄하지 않도록요, 계속 저와 여러분의 그 마음에 성령의 법이요, 저와 여러분을 보호를 해줍니다. 그리고 혹시 저와 여러분이요 실수를 해서 범죄하면요, 나중에 저와 여러분이 인생 다 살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딱 가면요 변호를 해줘요. 누가요? 성령이 변호사입니다. 불가피하게 범죄를 저질렀으니까 하나님 용서를 구합니다 하고요, 대신 변호를 해주는 분이 성령이죠. 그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는 믿음 안에 있는 자에게는 너는 죄인이다 하는 죄가요 성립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정죄함이 없으니까요. 그리고 혹시 범죄하면요 성령이 저와 여러분을 변호해 줍니다. 여러분 3절 봐요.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저와 여러분이 <clears throat> 지킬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아세요. 저와 여러분이 율법 다 지킬 수 있어요? 없어요. 그걸요 하나님이 아신다는 겁니다. 인간은요 죄인이라서 율법을 다 못 지키는 줄 하나님이 아시에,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땅에 보냈어. 그분이 예수님이죠. 저와 여러분 율법을 다 지킬 수가 없어서 예수님을 하나님이 알고 보냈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서. 맞아요? 그거 감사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랬죠. 25절에 7장 25절에. 그죠? 그리고 그 얘기를 다시 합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우리가 지킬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이 다 아시고 곧 우리의 죄 때문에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십자가에 내어 놓으셨어. 하나님이요.
그래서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성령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 여러분, 십자가의 죄값으로 예수님을 내어놓으셨다. 그 요구를 십자가 위에서 완성을 하셨다. 누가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문제를요, 사실 로마서의 여러분 주제가 7장 8장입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죄를 해결할 수 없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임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의 죄값을 다 계산하셨다. 누가요? 하나님이. 그 얘기죠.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게 이해가 안 되면요, 저와 여러분 복음의 기쁨이 없어요. 그죠? 저와 여러분 죄인이었는데 죄에서요 해방되었습니다. 자유를 얻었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 5절 보세요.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계속한다. 그 말은요, 여러분 아직도 성령의 법을 따르지 않고 예수님 안에 있지 않는 자는요, 자기 생각만 계속한다. 그래 하면 돼. 여러분 5절에 봐요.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그 말은요, 예수님을 모르는 자는요, 끊임없이 믿음이 없는 자는 뭘 생각한다고요? 자기만 생각해요. 그 육신에다가 그 자기라고 자기 본인만 생각해. 인간은요, 죽을 때까지 자기 욕심을 부리다가요, 죽게 되어 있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을, 성령을 따르는 자는 성령의 일을 생각한다. 완전히 다르죠, 그죠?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녀도 육신을 따르는 자는요, 끊임없이 자기만 생각하고요. 여러분 어제 교회에 와도요, 성령을 따르는 자는 성령의 일을 생각해요. 그렇죠? 저와 여러분이 성령의 일을 생각하고 따르기를 바랍니다. 자, 육신의 생각은 뭐예요? 자기의 생각의 끝은 뭐라고요? 사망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저와 여러분이요, 아직도 자기가 계속 여러분 자기 생각을 내어놓는 사람은요, 그 끝은 사망이요. 성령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여러분, 믿음이 없는 사람은요, 이런 말씀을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어야 이 말씀을 이해합니다. 자, 7절 보십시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계속 원수되는 길을 간다. 자기 생각만 계속 하는 사람은요, 하나님과 원수를 계속 맺고 있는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들이요, 자기 생각만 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사람은요, 하나님과 끝까지 원수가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나는 죄가 없다. 그런 사람은요, 하나님과 죽을 때까지 원수. 여러분, 십자가의 한편 강도는요, 자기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죠. 너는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 용서함을 받았죠. 여러분, 죄인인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피값으로요, 용서받은 죄인입니다. 우리는요. 여러분, 세상 사람은 다 죄인이에요. 맞아요? 근데요, 용서받은 죄인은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죠? 근데 용서받지 못한 죄인은요, 저 예수 안 믿는 사람이라. 다 죄인은 똑같은 죄인인데, 저와 여러분은 용서받은 죄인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거기 2절을 보세요. 다시 돌아가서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 거기다가요, 해방, 거기다가요, 용서받았다. 그래서 적어놓으면 됩니다. 뭐 받았다고요? 예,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용서받은 죄인입니다. 여러분, 누가 저와 여러분 물으면요, 맞다, 내 죄인 맞다. 너 도둑놈이다, 내 도둑놈 맞다. 너 살인자다, 내가 맞다. 네 죽을래. 그리 말했기 때문에 나는 살인 미수다. 그렇게 말하면요, 나는 용서받은 살인 미수자다. 용서받은 죄인이다. 누가 그렇게 말하면요, 담대하게 저와 여러분 속에서요, 그 말이 딱 튀어나와야 돼요. 이거는요, 성령으로 하지 않으면 이런 대답을 할 수 없어요. 저와 여러분이 성령이 속에 들어가야 누가 물으면요, 네 진짜 죄인이냐? 맞다, 내가 진짜 죄인이다. 단 나는 용서받은 죄인이다. 이렇게 말하면요, 예, 여러분 깜짝 놀랍니다. 아무나 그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성령 받은 사람, 하나님께 용서받은 사람만요, 나는 용서받았다. 여러분 용서 안 받았는데 어떻게 용서받았다고 말해? 그 믿음 없는 사람은요, 네 죄인인데 이렇게 물으면요, 그래 죄인 맞다 하고 그 다음 말을 이어가지 못해. 여러분 죄인 맞죠? 죄인 맞는데요, 용서받은 죄인 맞아요? 저와 여러분 용서받기를 바랍니다. 그걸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받아들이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clears throat> 자, 7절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되어서, 그죠? 용서받지 못한다, 그 말입니다. 그 한편 강도는 용서 못 받았죠? 한편 강도는 용서받았죠? 그 여러분 똑같이 여러분 <laughs> 강도예요. 그죠? 그 용서받은 강도와 용서받지 못하는 강도. 그래서 여러분 육신의 생각은 용서받지 못하고 하나님과 원수되면요, 사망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법에서 굴복하지 아니할 뿐더러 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인간은요, 자기만 생각하는 그런 죄인의 길을 끝까지 걸어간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어요. 왜? 하나님과 원수됐으니까. 그죠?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면, 그죠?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성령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영이 있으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다. 구원받은 사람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그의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저와 여러분은 저와 여러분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 속에 계심으로 저와 여러분은 살아있는 자다. 구원받은 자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려내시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는데 하나님이 살려냈죠. 그러면 저와 여러분도요, 응? 저와 여러분도 여러분 예수님을 저와 여러분 속에 믿고 있으면 저와 여러분 죽어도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뭐 한다고요? 살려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래 여러분, 성령의 영에 성령이 저와 여러분 속에 거하시면요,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살려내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도 살려내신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로마서 7장에는요, 인간은 처절하게 죄인이고 죄인은 자기를 구원할 수 없고요, 죄인은 사망 외에는, 지옥 외에는 다른 데 갈 데가 없는 죄인을요 용서해 주셔서, 그죠? 누구의 피값으로요? 하나님의 아들의 예수님의 피값으로 저와 여러분을 용서해 주시는 바람에 저와 여러분이요 성령으로 다시 사는, 그죠? 살려내심을 받는 그런 몸이 되어서 저와 여러분 용서받은 죄인이다. 그 오늘 다른 건 기억을 못해도요, 저와 여러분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이 세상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해서요 하나님의 나라 영광에 들어갈 수 없는 죄인입니다. 맞아요? 여러분, 이 세상에 아담 이후의 모든 인간은요 다 죄인이고, 죄인의 이 죄인을요, 죄인이 죄인을 낳고 죄인이 죄인을 낳아서 아담 이후의 모든 사람은요, 아담의 자손은 다 죄인이에요. 여러분 뭐 태어나도 인자 태어난 놈도 죄인이고 엄마 뱃속에 있는 그 놈도 죄인이야. 아무리 여러분 죄는 씻어도요 씻어지지도 않아요. 태워도 채워지지도 않고, 뭐 돈을 아무리 돈을 갖다 많이 주도요 죄인은요 죄인이야. 대통령도 죄인이고, 뭐 여러분 뭐 수녀도 <laughs> 죄인이고, 신부도 죄인이고, 목사도 죄인이고요. 아무리 잘생겨도 죄인이고. 응? 여러분 아니 여러분 잉태되지 않는 씨도요 죄인이야.
그래 여러분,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해서요 하나님의 영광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죄인인데, 여러분 자기가 여러분 계명 율법을 통해서 아니면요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서요, 아, 인간은요 이게 죄인이고 이 죄인은요 죽을 수밖에 없다, 이걸요 깨닫고 여러분 자기의 죄를요 가지고 고민하고 괴로워하고요, 이 죄를 어떻게 할까, 이 사망의 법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 수 있을까 하고요 탄식하면서 부르짖는 그런 사람, 자기가 죄인인 줄 아는 사람을요 하나님께서 구원하기 위해서요 예수님을 십자가 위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시고요 이걸 아는 자를요 하나님께서 살려내신다. 이게 여러분 로마서 7장 8장입니다. 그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일을 여러분 그 예루살렘 골고다 언덕 위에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것을요 오늘 이 땅에 사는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요 다 전파하는 것이 하나님의 꿈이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요. 그 일을 저와 여러분이 지금도 오늘도 저와 여러분 전도하는 것은 이 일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믿어서 뭐 잘 되고 예수 믿어서 뭐 출세하고 예수 믿어서 잘 먹고 여러분 이런 게 문제가 아니고요. 하나님이 이 일을 해 놓으시고요. 이것을 전파해서 이것을 믿는 자를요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이 큰 구원의 계획을 마스터 플랜을 가지고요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고 또 오늘도 여러분 이 동네에 나가서 전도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겁니다. 자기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 사업하던 사람이 때려치우고 목사하는 것은요 그걸 깨달아서, 그거 안 깨달았으면 뭐 제가 뭐 하고 있겠어. 지금도 여러분 사업하고 있지, 그죠? 돈 벌고 있죠. 돈이 얼마나 좋아요, 그죠? 좋은 차도 사고 좋은 집도 사고 자식들한테 재산도 100억씩 물려주고 얼마나 좋아요, 그죠? 근데 그거보다 더 좋은 일이 여러분 하나님 일입니다. 저와 여러분 돈 버는 일이 더 중요한 게요 하나님 일입니다. 왜? 천국에 가면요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 칭찬과 상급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 일에 저와 여러분이 충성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에 거하는 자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사실을 깨닫고 우리 속에 들어있는 죄의 본성을 쳐다보면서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 하는 것을요 우리 본성이 계속 하고 싶은 육신의 욕심이 우리 속에서 솟아나는 것을 성령의 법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이것을 이기고 혹시 우리가 죄를 범했다 하도 하나님께서 결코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으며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고 용서하셨다 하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믿음으로 우리가 죄에서 자유롭고 기쁨과 자유를 누리며 평안을 누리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법이 여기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들음으로 오늘도 완전한 자유가 우리 속에 있음을 깨닫고 기뻐하면서 주님을 따라가는 믿음의 성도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와 복 주시기를 이 새벽에도 원하옵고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